자, 금요 신앙 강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특별히 우리가 사는 시대는 사람들이 이 감정 기복이 굉장히 심한 시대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문화가 우리의 인간의 감정을 이 자극하는 문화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그런 문화 속에 있다 보니까 우리 혼자 산속에 조용히 혼자 사는 사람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누구나 다 거의 대부분 이 도시 문명, 인터넷, 그 다음에 각종 어떤 많은 이 문화적인 요소들이 우리는 보고 듣고 또 그 안에 있어요. 마치 물고기가 물속에 있는 것처럼 문화라고 하는 것은 내가 의식을 할 수 없는 상태에서도 문화는 나에게 영향을 주고 나는 그 문화에 또 영향을 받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회, 그리스도인들은 언뜻 보면은 사실 좀 이 감정이 조금 더 어떻게 보면 좀 더 기복이 심할 수가 있어요. 예, 그리고 자칫 이제 오늘 이제 말하려고 하는 주제는 우리는 우리의 구원이나 회심이나 거듭난다, 중생한다를 감정에서 기준으로 두면 안 됩니다. 그걸 조심해야 돼요. 마치 이런 일이 있죠. 아, 예수 믿는 사람은 항상 얼굴이 웃음기가 많아야 되고 긍정적이어야 되고 밝아야 되고 또 신앙적으로 뭔가 활기차야 되고 뭔가 좀 활동성이 있어야 되고, 그래서 막 하나님에 대한 기쁨이 막 넘쳐야 되고, 모든 일에 이 신앙에 아주 적극적이고, 그거를 마치 그리스도인의 어떤 표시로 알고 있는 사람이 꽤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런 것을 어디서 잘못 들은 사람들은, 아, 나는 그런 게 없는데 그럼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그러니까 그렇게 또 생각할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또 괜히 인위적으로 억지로 자신의 감정을 막 발산해서 막 괜히 막 방언도 괜히 막 하게 되고, 하지 말아야 될 방언 같은 것도 자꾸 하게 되고, 공연히 막 뭐 찬송할 때, 찬양할 때 남들보다 더 막 소리를 고래고래 지르거나 박수를 치거나 춤을 추거나 굉장히 막 어떤 종교적인 열심으로 막 큰 소리로 막 기도하거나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게 진짜 하나님을 알고 그러는 건지 하나님을 알지 못하지만 그냥 이래야 한다라고 뭐 어디서 배워가지고 그러는 건지 사실 그거는 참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자칫하면 우리의 신앙이 이 감정이라는 가면을 쓰고 그렇게 마치 내가 이러한 내가 뭔가 신앙적 감정이 풍부하니까 나는 거듭난 사람, 하나님 믿는 사람일 거야 라고 착각하는 사람도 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의 제자들 가운데는 이 베드로는 굉장히 기질적으로 아주 활발하고 적극적이고 도전적이에요. 네. 그러나 빌립 같은 경우는 또 굉장히 소심하고 어때요? 비활동적이에요. 또 사도 바울도 역시 어때요? 굉장히 어때요? 조심성이 많고 사도 바울은 기질적으로 언뜻 제가 보면은 사도 바울은 굉장히 좀 약간의 좀 우울증적인 그런 면이 있어요. 바울은. 그렇다고 해서 무슨 바울이 무슨 뭐 우울증 환자라는 그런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바울은 굉장히 어때요? 굉장히 조심스럽고 세심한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베드로는 굉장히 어때요? 거침없이 나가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어떤 기질이나 성향이 다 달랐어요. 응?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구원받지 못한 사람이 있고 구원받은 사람이 있고 그렇습니까? 아니요. 모두가 다 가룟 유다 빼고는 모두가 다 그리스도인이요, 모두가 다 충성된 사도요 증인으로서 자기의 사명을 다 감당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에요. 디모데는 굉장히 소심한 사람이에요. 디모데는 아주 소심해. 그래서 굉장히 바울이 디모데를 굉장히 걱정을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디모데 전후서를 보면. 그러나 바울은 디모데가 정말 충성된 하나님의 일꾼이라는 걸 알기 때문에 디모데를 자기의 제자로서 교회 일꾼으로서 참 세우는 일을 기쁨을 가졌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저는 이 교회가, 특히 교회가 자꾸 지나치다는 표현보다는 교회가 자꾸 너무 막 이 감정을 고조시키는 그런 짓 좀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특히 뭐 주여 삼창, 그 다음에 특히 막 경배와 찬양하면서 막 그냥 요란하게 막 악기를 일렉 악기, 전자 악기 막 하고 또 뭐 툭하면 뭐 또 뭐 자꾸 아멘 하라 그러고 박수치고 좀 이런 것들이 없이 좀 신앙생활 해도 괜찮아요. 그거 없다고 해서 뭐 교회가 죽은 것 같아. 아멘 안 한다고 해서 죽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교회가, 우리나라 교회가 이 <clears throat> 전통적으로 굉장히 감정적인 그러한 그 어떤 그 성향이 강해. 그러다 보니까 교회가 자꾸 이렇게 뭔가 좀 방방 뜨는 그런 유형이 우리나라 교회란 말이에요. 예. 물론 우리의 참된 신앙 가운데는 활동적이고 적극적인 면도 있어요. 그렇죠? 그런 것도 있어요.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열정적으로 기도하고 열정적으로 뭔가 선교와 이 하나님의 교회를 선교, 이거 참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게 기준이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때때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침묵과 정숙과 뭔가 고요함 이런 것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 교화를 이루어야 돼요. 그러니까 황야라도 나는 감정적으로 좀 이게 뭔가 좀 활발하지 못하니까 나는 혹시 거듭나지 못했나? 난 중생하지 못했나 봐. 막 저 사람들은 저렇게 막 기뻐하고 막 하는데 나는 그렇지 못하니까 나는 그리스도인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면 안 돼요. 진짜 중요한 것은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 마음, 그게 중요한 거지. 뭐 박수를 많이 치고, 뭐 방언을 요란하게 떠들어대면서 하고, 뭐 활동적이고 적극적이고 그런 사람이 그리스도인이다라고 이렇게 어떤 <clears throat> 표준을 정해버리면은 그럼 나머지는 그럼 그리스도인이 아니냐? 성경은 전혀 거기에 대한 그런 그릇된 기준을 두질 않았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는 인간의 감정이나 기질이 <clears throat> 어떤 현상 때문에 그가 회심했다, 거듭났다, 중생했다, 그럴 수가 없는 거예요. 네. 어떤 사람은 회심하고 거듭나도 여전히 어때요? 좀 수동적이고 여전히 뭔가 좀 정적인 그걸 계속 가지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은 또 활동적이고 적극적이고 뭔가 좀 어떤 모든 일에 있어서 뭔가 어떤 왕성한 그런 어떤 감정이나 기질을 계속 가지고 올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감정이나 이런 걸 가지고 회심이나 이런 걸 판단하면 안 된다. 중요한 것은 내 안에 내 속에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함, 그분을 사모하고 <clears throat> 그분에게 순종하는 마음, 또 실제로 그분에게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을 따라 우리 자신이 계속 자꾸 성화의 열매를 맺고 성령의 열매를 맺고, 이게 그리스도인의 참된 표지예요. 그러니까 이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 이게 없으면서 뭐 요란하게 뭐 박수를 치고 찬송을 부르고 뭐 열심히 활동한다. 그걸 가지고 그리스도인이 아니다라고 판단하면 안 된다는 거, 요거를 꼭 알아야 돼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어떤 신앙적 어떤 그 막을 치어서 자기를 숨겨요. 여러분, 예수님 믿는다는 게 이상한 사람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믿는다는 게 무슨 이상한 사람이 돼서 이상한 취향, 이상한 기질, 이상한 성격을 가지고 소유한 자가 이제 그리스도인이라 여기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칫 너무 막 지나치게 자기 자신을 막 그리스도인으로 드러내는 사람이 있어요. 뭐 직장에서는 어디나. 근데 그런 사람들은 주변에서 다 피해요. 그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친구와 대화할 때, 믿지 않는 불신자하고 대화할 때 자꾸 쓸데없이 아멘 하는 사람을 그거 누가 좋아하겠어? 아멘은 교회에서 하고, 직장에서 쓸데없이 아멘. 왜 직장에서 아멘 해? 왜? 우리는 그리스도인은 모든 면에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을 상대할 때 우리가 어때요? 정상적인 우리의 감정, 평범하고 일반적이고 상식적 이성과 합리성에 맞는 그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불신자들을 대해야지, 뭔가 기독교적인 걸 유난히 막 드러내야 마치 아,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뭔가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사이비 이단이 주로 그래요. 사이비 이단. 신천지니 뭐 통일교 이단을 딱 보면 아, 저 이단스럽다. 길 가다가 옷차림 잘하고 가방 들고 그렇게 몇 사람 불 거의 100% 저 여호와의 증인 아니면 안 사옹해. 거의.
또 길바닥에서 무슨 여론조사한다 뭐 거의 다 신천지. 그러니까 이단스러워요. 딱 이단은 진짜 봐도 야, 저 이단스럽다는 게 표시가 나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을 볼 때 그렇게 본다는 거예요. 아, 뭐 교회 다니는 사람은 뭐 입만 열면 뭐 성경이 어쩌고 아멘이 어쩌고 자꾸 대화를 피해요. 왜 이렇게 기피 대상이 되면 안 되죠. 자꾸 그리스도인이라는 표시를 우리의 기독교적인 종교적인 그 감정이나 그걸 가지고 자꾸 드러내야 하는 걸로 아는 사람이 있는데 제발 그러지 마세요. 제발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 주변에 있으면 상식적으로, 이성적으로, 합리적으로 항상 그들에게 그래야 되는 거예요. 원래 그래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얼마든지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소망, 복음, 믿음, 진리 이걸 드러낼 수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막 그냥 그 믿는 사람조차도 막 꺼려. 그냥 막 그 뭐 성경을 펴들고 막 난 그 사람 중에 오히려 꺼려져요. 하물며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은 그런 사람들부터 어때요? 종교적 과잉자, 종교적 과잉자, 종교적 감정 과잉자가 되기 때문에 기피해, 기피해. 아, 저 사람하고 대화하면 안 돼. 저 사람 가까이 있다간 한 번 잡히면은 큰일 나. 이러면은 복음을 어떻게 전하겠으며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은 참, 야, 어떻게 그런 편견을 주잖아, 편견. 아, 예수 믿는 사람 뭔가 옷도 이상하게 입고, 예수 믿는 사람은 옷도 치마는 막 검은 치마만 입고. 그러니까 자꾸 그런 식으로 그릇된 감정이나 어떤 그릇된 기독교적인 문화 표시를 통해서 오히려 복음이 가로막히는 거예요, 복음. 그러니까 그런 기독교적인 문화라고 하는 것이 오히려 복음의 장애가 된다는 거 한번 꼭 좀 생각을 해보란 말이에요. 이게. 우리의 말과 행동이나 그런 거 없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안 믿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거 하지 않는다고 해서 우리 속에 믿음이 뭐 사라집니까? 그런 건 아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는 우리 자신도 어떤 감정적 가면을 쓰면 안 돼요. 그냥 내 감정, 내 기질에 충실하게 예수님 믿고 하나님 믿으면 되는 거예요. 남들이 방방 뛴다고 나도 그렇게 뛸 필요는 없어요. 예. 내가 박수 치기 싫으면 박수 안 치는 거예요. 남에게 또 강요할 필요도 없어요.
왜 너는 찬송할 때 왜 박수 안 쳐? 그런 말 할 필요도 없고 들을 필요도 없어요. 나는 박수를 안 쳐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 그러니까 자꾸 보면은 이게 우리나라 이 순복음, 나 계속 얘기하지만 이 순복음 오순절 때문에 교회가 다 망쳐버려. 이 순복음 오순절 교회들이 막 그냥 어떤 열광주의적인 예배, 막 박수치고, 설교 끝나면 막 그 전체가 다 막 아멘하고 무서워 무서워. 무슨 군대도 아니고. 그런 걸 일반 사람들이 볼 때, 아, 저 교회 다니면은 다 저렇게 되나? 응? 그러니까 종교적 그 감정이 과잉 표시가 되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어? 또 성가대마다 막 그냥 같은 옷을 주르르 입고, 그거 보면 좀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그냥 성가대 있으면은 그냥 평범하게 각자 자기 옷을 입고 좀 성가대나 찬양됐으면 안 돼요? 뭘 꼭 그냥 단체로 그냥 무슨 유치원생도 아니고 군인도 아니고 무슨 뭐 유니폼을 딱 맞춰 입고, 그런 것들 자체가 지금 같은 시대는 사람들로 하여금 오히려 어때요? 교회에 대한 반감이 생겨요. 아, 교회 다니면 다 저런 좀 아, 쟤들은 좀 이상해. 아, 교회 다니면 좀 이상한데, 아, 교회 다니는 사람들 보면 말끝마다 막 자꾸 뭐 아멘하고 뭐 자꾸 자꾸 뭐 무슨 믿습니다 하고, 아우 막 부담스러워. 지금 이 시대가 그렇단 말이에요. 지금 시대가. 예. 그래서 복음이 전해지지 않고 예수 이 진리가 증거되지 않는 게 꼭 세상 탓만 하면 안 돼요. 교회 문화가 참 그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아, 교회 하면 벌써 딱 이미지 있죠. 이미지가. 이미지. 우리가 이단에 대한 이미지를 세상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 한다고 생각해 보란 말이에요. 그래야 이제 이해가 쉬울 거예요. 제 얘기가. 그러니까 우리 안에 있을 땐 모르죠. 우리 안에 있을 때야 서로 익숙하니까. 그러나 외부 사람들이 볼 때는 이상한 거예요. 우리는 이 하나님의 진리에 대한 가르침을 그저 명확하게 증거하고 올바르게 하나님을 선포하고 우리 자신이 말씀에 순종하며 우리 자신의 성화에 힘쓰는 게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불필요한 감정 가행이나 어떤 기독교적인 문화 표시는 그건 절대 복음 사역에 어때요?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근데 그런 식으로 이제 교회가 이제 자꾸 오다 보니까 벌써 어때요? 막이 생기는 거예요, 막. 그러니까 하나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에게 막을 인위적으로 기독교 문화로 자꾸 세워놓으면은, 그러면은 오히려 복음 전파가 가로막힌다는 걸 알아야 돼요. 제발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또 특히 목사님들도 마찬가지, 목사님들도 자꾸 목사님들이 목사님 티를 내면 자꾸 인위적으로 티를 내지 마요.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목사님들 자연스럽게 얘기해야 돼요. 자꾸 그냥 걸걸한 목사리로, 뱀 잡는 목사리로, 자꾸 그냥 마치 그냥 저 사람 누가 봐도 목사야. 그건 좋은 게 아니에요. 예수님은 그 겟세마네에서 누가 제자인지 예수님 구별이 안 돼서 가룟 유다가 오죽하면 예수님에게 입을 맞췄겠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당대 서기관하고 바리새인들과 같이 막 특별한 복장을 하고 그러고 다니질 않은 거예요. 아주 평범하고 누가 예수님인지 몰랐어요. 그러니까 제발 좀 교역자들도 목회자들도 자꾸 그렇게 교역자 티를 내지 마요. 누가 봐도 딱 저 사람 전도사야. 누가 봐도 딱 저 사람 목사야. 그게 굉장히 교회 다니는 사람들한테는 은혜롭게 보여도 믿지 않는 사람한테는 아주 불편한 거예요. 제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우리의 복음과 진리를 우리가 믿고 바르게 가르치고 선포하는 건 좋은데 우리의 기독교 문화로 세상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는 거는 복음을 가로막는다는 걸 좀 알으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제발 좀 예수 믿는 사람들 옷도 좀 평범하게 입고 저 사람은 누가 봐도 예수 믿는 사람이야. 제발 그렇게 하지 마세요. 그게 좋은 게 아니라고요. 그걸 자꾸 경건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냥 평범하게. 그 대신 우리 안에는 그리스도의 복음과 진리가 있어서 베드로에서 말한 것처럼 우리 안에 있는 소망을 누구라도 증거하고 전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인위적으로 그냥 어떤 기독교적인 감정이나 문화를 막 쏟아내면 그게 오히려 복음과 진리의 훼방꾼 노릇 딱 어때요? 담이 쳐지는 거라. 우리나라가 지금 그 상태예요. 우리나라는 벌써 불신자와 이 믿는 자가 벌써 담이 너무 많이 쳐져 있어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 교회가는 그걸 모르는 거예요. 그걸 모르니까 우리가 마치 굉장히 잘하는 것처럼 막 방방 뛰고, 세상 사람이 볼 때는 미친 거예요. 정신 나간 거예요. 우리가 복음을 통해서 미쳤다, 정신 나갔다 소리는 들어도 왜 그거 아닌 다른 거로 왜 미쳤다, 정신 나갔다는 소리를 왜 들어야 됩니까? 응? 그러니까 제발 우리 주변에 불신자들이 있으면 불신자들과 지혜롭게 조화롭게 섞여야 돼요. 그러면서도 얼마든지 복음의 소망을 전할 수가 있어요. 자꾸 이상한 방법으로 기독교적인 티를 내지 마세요. 그게 좋은 게 아니에요. 그게 뱀의 지혜가 아니란 말이에요. 오히려 예수님을 증거하는데 너무나 많은 방해, 담이 쳐진다는 걸 좀 알아야 됩니다. 특별히 기독교적인 감정 과잉 시대가 이게 참 문제입니다. 제발 그리스도인들이 좀 감정을 좀 이제는 좀 차분하게 좀 다뤄야 돼요. 교회가 너무 막 이 감정을 막 이렇게 띄워놓고, 그러니까 그리스도인들이 감정 기복이 심하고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우울증이 많은 거예요. 교회만 가면은 막 방방 뛰고 막 그냥 난리 부르스를 치고 막 그냥 괜히 막 분위기를 잡고 종교적인 기독교적인 분위기를 잡는다고. 그게 얼마나 해로운 건지 알아야 돼요. 제발 좀 예배나 우리의 기독교 활동도 제발 좀 <clears throat> 자연스러워야 돼요. 자꾸 기독교적인 뭔가를 요소를 양념을 막 과잉으로 섞어버리니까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벌써 멀리, 교회 나가면 좀 이상한 사람이 된대. 교회 나가면 좀 옷도 이상하게 입어야 되고, 교회 나가면 그 말투도 이상한 말투가 되고, 그게 주님이 기뻐하실 만한 게 절대 아니라는 거를 좀 알고, 제발 좀 우리 한국의 교회는 이런 면에서 너무 참 문제가, 이 부분을 빨리 <clears throat> 좀 인식을 해야 되는데, 여전히 그래서 우물안 개구리처럼 우리만 서로 쳐다보니까 별 이상 없죠. 그게 아니라는 걸 좀 이제 알아야 될 것입니다. 예, 마치겠습니다.